여러분 안녕하세요. 두 번째 세이지우드 라운드입니다. 오동도 코스로 출발합니다. 첫 홀 파4 377m입니다. 목표했던 방향보다는 좀 더 왼쪽이지만 second shot 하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었습니다. Second shot 142m입니다. 경사를 좀 이용해서 fade shot으로 자연스러운 구질을 만들어냈습니다. 핀 왼쪽에 잘 떨어졌고요. 약간의 슬라이스 lie가 있는 버디 퍼트입니다. 아쉽게 돌고 나오면서 첫 홀 파로 넘어갑니다. 2번 홀 파3 162m에 7번 아이언으로 칩니다. 원래는 8번 아이언을 쳐야 되지만 저번 라운드를 참고를 해서 한 클럽을 더 잡고 쳤고요. 거리감 좋았습니다. 첫 홀과 비슷한 거리, 이번엔 훅라인입니다. 라인 좋아요? 와, 이번 홀도 돌고 나오면서 연속 두 홀을 냄새만 맡고 파로 마무리합니다. 3번 홀 파5 498m입니다. 그렇게 길지 않은 파5이고요. 오른쪽으로 약간 돌아가는 홀입니다. 티샷 굉장히 좋았죠. 핀까지 184m가 남았고요. 약간 내리막에서 6번 아이언으로 fade shot으로 공략을 했는데요. 사실 약간 두껍게 맞았어요. 그래서 벙커에 빠지고 맙니다. 두껍게 맞은 만큼 짧았어요. 자, 짧은 어프로치. 공이 좀 러프에 잠겨 있어서 클럽을 좀 열고 약간 띄우려고 했습니다. 네, 그래도 생각한 대로 굉장히 잘 쳤고요. 버디 찬스입니다. 이번에도 돌고 나오진 않겠죠?
Nice.
네, 세 홀 만에 버디 드디어 잡아내면서 한타를 줄여나갑니다. 4번 홀 파4 344m입니다.
사실 지금 캐디님이 다급하게 <laughs> 이렇게 뛰어나오셨는데 드로우 구질을 좀 생각을 하고 에이밍을 한 건 사실이지만 생각보다 오른쪽을 좀 많이 봤어요. 그래서 구질이 좀 안 나온 상태로 푸시가 좀 났고요. 페널티 구역에 빠졌습니다. 세 번째 샷. 세 번째 샷마저 오른쪽으로 미스합니다. 굉장히 긴 거리의 파펫입니다. 라인 좋은데요? 좋아요? 와, 이번에도 어떻게 약속이라도 한 듯이 다시 돌고 나옵니다. 너무 아쉽습니다. 그래도 퍼팅은 잘했지만 페널티 구역으로 인한 보기를 하였고요. 5번 홀 파4 313m, 짧은 파4이죠. 네, 이번에 티샷 무난하게 잘 보내놨고요. 56m에서 60도 웨지로 스윙합니다. 조금 짧게 떨어졌고요. 엣지에서 버디펫. 스타트가 좀 왼쪽으로 출발을 했고요. 파로 마무리합니다. 6번 홀 파5 505m입니다. 드라이버가 있었다면 벙커를 넘겼을 텐데요. 벙커 벙커 사이로 가야 됩니다. 아, 벙커 쪽으로 가네요. 사이에 딱 쳐놓고 3번 우드를 쳐야 되는데 약간 감기면서 벙커에 빠졌습니다. 앞에 턱이 좀 있어서 안전하게 7번 아이언으로 lay up합니다. 페어웨이 벙커에서는 무슨 일이 있어도 공부터 타격을 해야 되기 때문에 공을 평상시보다 약간 오른발에 두고 체중을 왼쪽에 실어놓고 칩니다. 세 번째 샷 126m 피칭 웨지. 이번에도 경사대로 약간 페이드로 공략을 했고요. 굉장히 잘 쳤습니다. 이어지는 버디 펫.
됐다.
네, 파로 마무리했고요. 7번 홀 파4 405m입니다.
네, 티샷 좋았고요. 169m 7번 아이언입니다. 애초에 에이밍 자체가 잘못됐던 것 같습니다. 오른쪽을 많이 봤네요. 그린 오른편에서 56도 웨지. 경사가 거의 없죠. 짧은 파펫입니다. 나이스 파. 8번 홀 파4 336m입니다. 벙커 초입까지 216m이고요. 2번 아이언으로 공략합니다. 드로우 샷으로 굉장히 코스 따라서 잘 갔고요. 세컨 샷 89m에서 60도로 스윙합니다. 슬라이스 라이 버디 퍼트입니다. 와, 이거는 끝에서 똑 떨어질 줄 알았는데 마지막에 라이가 안 먹네요. 아쉽게 파로 넘어갑니다. 전반 마지막 홀 파3 160m에 9번 아이언으로 스윙합니다. 약간 내리막이 있어서 9번 아이언을 잡았고요. 핀 오른쪽으로 안전하게 떨어집니다. 이어지는 훅라이 버디 퍼트입니다. 이번에 너무 넣고 싶은 마음에 강하게 질러봤습니다. 마무리 파펫. 전반 마지막 홀에 3퍼트가 나옵니다. 보기로 마무리하면서 전반 1오버파로 돌산도 코스로 넘어갑니다. 10번 홀 파4 369m입니다.
벙커 방향이에요, 원래는?
118m 56도 웨지로 스윙합니다.
118m면은 사실 52도를 쳤어야 되는데 클럽 선택 믿습니다. 굉장히 짧았고요. 오르막이 굉장히 심한 버디펫입니다. 나름 좀 강하게 친다고 쳤는데 약간 짧았고요. 이어지는 파펫. 아, 홀컵도 안 맞고 갑니다. 저 정도 세게 칠 거였으면은 경사를 보지 말고 쳐야 되는데요. 보기하면서 2오버파로 11번 홀로 넘어갑니다. 345m 파4입니다. 티샷 너무 좋았습니다. 세컨 shot 99m 60도 웨지로 스윙합니다. 간만에 핀으로 갑니다. 완벽한 버디 찬스입니다. 아, 그런데 이것마저 빠지면서 기회를 날려버립니다. 12번 홀 파4 346m입니다. 전홀이랑 거리는 거의 비슷하고요. 이번에도 티샷은 good shot입니다. Second shot 98m 56도 웨지로 스윙합니다. 슬라이스 버디펫입니다. 다운스윙 할 때 리듬이 좀 빨라지면서 공의 힘 전달이 너무 많이 들어갔고요. 이어지는 가까운 거리에서 파펫. 아, 이번에는 왼쪽으로 빠집니다. 마무리 보기펫. 네, 스코어는 3오버파가 됐고요. 13번 홀 파3 145m입니다. 거리가 좀 애매해서 fade shot으로 거리를 좀 줄이려고 생각을 했는데 좀 더 왼쪽을 보고 지금처럼 쳤으면 어땠을까 싶습니다. 56도 웨지로 어프로치. 방향 좋아요. 그래도 오랜만에 정상적인 어프로치를 하면서 파로 마무리합니다. Ocean view가 너무 예쁘죠? 14번 홀 파4 371m입니다.
이번에도 3번 우드로 좋은 티샷 만들어냈습니다. 러프에서 139m의 피칭 웨지로 스윙합니다. 플라이어가 날 것 같아서 나름대로 컨트롤을 하긴 했지만 핀보다 크게 떨어집니다. 56도 웨지로 버디 시도합니다. 생각한 지점에 잘 떨어졌고요. 좋아요. 와우, 여기서 한타를 줄여냅니다. 얼마만에 chip-in 버디인가요? Nice 버디. 15번 홀 파5 589m입니다.
샤.
정중앙으로 잘 갔습니다. Second shot 2번 아이언으로 lay up합니다. 100m 정도를 남길 생각으로 lay up 했고요. 107m가 남았네요. 56도 웨지. 핀이 앞핀이어서 좀 넉넉하게 공략을 했지만 생각보다 많이 컸고요. 훅 lie 버디 펫. 생각한 것보다 경사가 많지 않았네요. 파로 마무리합니다. 16번 홀 파3 176m에 7번 아이언으로 공략합니다. 내리막이 좀 있어서 충분히 간다고 생각을 했고요. 리듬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핀으로 갑니다. 와, 바로 핀 옆에 떨어지면서 정말 들어갈 뻔했습니다. 이어지는 내리막 hook lie 버디 펫입니다. 성공시키면서 한타를 더 줄여냅니다. 17번 홀 파4 460m입니다. 좀 긴 파4이죠. 오른쪽이 페널티 구역이어서 카트도로 오른쪽을 보고 fade shot으로 공략을 했는데 똑바로 잘 날아갔습니다. 211m에서 4번 아이언으로 스윙합니다.
약간 뒷바람이 좀 있어서 4번 아이언 공략을 했는데요. 왼쪽으로 좀 감기면서 그린 좌측에서 어프로치합니다. 약간 스핀을 좀 주려고 생각을 하고 어프로치를 했어요. 가속을 좀 붙이면서 어프로치 잘했고요. 마무리 파펫. 그래도 긴 파4에서 파로 잘 세이브했고요. 마지막 홀 파5 531m입니다. Two on을 시켜야 된다는 생각에 강하게 스윙을 했고요. 잘 맞았습니다. Second shot 210m의 4번 아이언입니다. Contact이 좀 얇게 맞으면서 짧았고요. 붙여서 버디로 마무리해야 될 텐데요. 네, 마지막 버디 퍼트입니다. 들어가면 저번 라운드와 함께 이븐파입니다. 네, 그래도 마지막 홀에 버디를 또 잡아내면서 저번 라운드와 같이 이븐파로 마무리하였고요. 이번 세이지우드 여수에서의 총 두 번의 라운드를 바다가 둘러싸여져 있는 코스에서 플레이를 하다 보니까 기분이 너무 좋았습니다. 바다를 바라보면서 티샷을 하고 플레이를 하니까 마치 해외에 나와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았고요. 오늘 좀 아쉬웠던 거는 퍼팅이죠. 초반에 버디 펫이 두 홀 연속 돌고 나오면서 아쉽게 버디를 놓쳤던 게 많이 아쉽습니다. 혹시 버디가 들어갔으면 흐름이 더 좋았지 않았을까 싶은 생각을 해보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합니다. 항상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